네. 이게 저작권에 안 걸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는 건데, 이게 이제 이공삼공 축의 전환이라는 책에 아마 서문에 나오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. 요 이제 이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제가 예측하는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겁니다. 이겁니다. 아이고, 잠깐만. 국가의 수보다, 국가들의 수보다 다양한 통화에 둘러싸일 것이다. 그 다음에
둘러싸일 것이다. 그것이 바로.
그것이 바로 이공삼공 년의 세계다 싶죠. 얼마 안 남았죠. 그러니까 어, 제가 제 그림을 기, 기축들의 기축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에, 이 미래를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무수한 통화가 등장을 하는데 결국에는 그 본위가 있는, 본위가 있는 통화로 그 중심이 이동할 수밖에 없, 없는데, 그 본위는, 에, 그 본위는 전 세계에서 재산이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본위여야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본위의 운영 자체가 굉장히 어, 공익적이어야 되죠. 그러니까 창생, 어, 창생인가 여야 하는 것이죠. 어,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는 제 그림이 기축의 기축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. 그 굉장히 다양한 통화에 둘러싸였을 때 결국에는 어, 이거를 통일을 하고자 하는, 이것을 하나의 기축으로 뭔가 기준을 삼고자 하는 흐름이 분명히 생길 거라는 거죠. 그, 그 달러처럼. 그래서 이제 어, 석유를 달러로 거래하는 것과는 좀 다르겠지만 어쨌건, 어, 어쨌건 인류, 뭐, 인류의 공공적인 발전, 그러니까 그런 것을 다루는 어떤 돈에 있어서 제가 제 그림으로, 그림과 연관된 그런 돈들이 쓰이게 되면서 점차 그 표준을 획득해가는 이제 그런 미래를 저는 예측을 하고 있고, 그 향해서 또 지금 전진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